안녕하세요. 하율입니다. 오늘은 어제 소개했던 그 스테이크 만들어 놓은 거로 스테이크를 만들 거, <laughs> 스테이크를 만들 건데 뭔가 이상하다 말이. 일단 준비물은 요거 스테이크 고기 토핑, 그리고 레진, 또는 저는 아이클레이를 살 때 베이커리로 샀거든요. 베이커리로 산, 그냥, 그냥 아이클레이만 있는 거 말고 도구들 다 있는 거로 샀는데 그 중에서 코디펜이 있었어요. 요런 거 굳으면은 글라스 데코처럼 굳길래 저는 이것도 살짝씩 섞어서 할 거예요. 그리고 물감, 갈색깔 또는 갈색깔도 할 건데 저는 흰색깔도 약간씩 섞어서 쓸 거라 흰색도 쓰실 분은 흰색도 써주세요. 그리고 그릇, 저 이거 어제 급하게 만들었어요. 그릇을 쓰긴 뭔가 아까워서 그릇 사야 되는데. 그리고 섞어줄 것, 그리고 섞을 곳, 뭐뭐 사놨지? 그리고 목공풀, 그리고 핀셋, 방울토마토 토핑, 방울토마토 토핑, 이것도 광자 찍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런 과일 토핑 몇 개씩 필요해요. 몇 개씩 필요하고, 그리고 또 잠시만요. 샐러드 파우더도 필요한데 저는 이거 친구가 줬어요. 샐러드 파우더는 접시의 크기에 따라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접시가 너무 작네요. 아니, 안 작나? 네, 잠시만요. 네, 혹시 작을까봐 어제 하나 더 만들었는데 요런 것 때문에 안, 이거로 안 했는데 약간 좀 큰 거로 할게요. 샐러드 파우더는 접시의 크기에 딱 맞춰서 해주세요. 일단 어, 고기, 고기가 어디 갔지? 네, 고기를 접시에다 붙여줄 건데 이렇게 붙여줄 거거든요. 아, 접시 좀 여기 좀 잠깐 자르고 올게요. 네, 이제 이 고기를 목공풀로 붙여주세요. 요 아랫면을 목공풀로 살짝 이렇게. 그 다음 이제 샐러드 파우더를 꺼내줄 건데요. 샐러드 파우더는 크기에 맞춰주세요. 접시 크기, 접시 크기랑 고기 크기에. 저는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아닌가? 잠시만요. 이렇게 샐러드 파우더를 떼줬는데 아, 가루가 너무 많이 날려. 이제 이 샐러드 파우더를 웬만하면 덩어리로 해주시는 게 나을 거예요. 목공풀에다가 이렇게 묻혀서 붙여줍니다. 고기 옆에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 남은 저처럼 만약에 샐러드 파우더 이렇게 부셔졌으면 이것도 목공풀에다 붙여서 해주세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아, 네. 이렇게 해주시고 샐러드 파우더를 하는 데서 조금 힘드네요. 자, 이제 방울토마토 토핑을 꺼내줄 건데요. 저는 유광바니쉬가 방울토마토 밑면에 다 묻었어요. 이거 좀 저처럼 이렇게 되신 분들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거든요. 이렇게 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사용한 토핑들을 다 꺼내줍니다. 근데 저는 키위랑 레몬이랑 방울토마토 토핑을 쓸게요. 이제 이 방울토마토나 방울토마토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줄 거예요. 손에 있는 거 그냥 떼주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목공풀이 잘 안 짜지셔서 힘드신 분들은 아까 소개한 핀셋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그냥 샐러드 파우더 위에다가 이걸 뿌려가지고 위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게 유광 바니쉬 있는 여, 저처럼 유광 바니쉬가 이렇게 돼 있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그거 유광 바니쉬가 묻은 쪽을 밑으로 하게 해주세요. 가루가 자꾸 날리네. 아, 그리고 하율 채널, 스토리 채널로 스토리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이름은 아직 안 정해져서 이름 정해지면 말씀해 드릴 테니까 구독, 아니 소식받게 해주세요. 이렇게 거기에 이제 섞을 곳에다가 잠시만요.